간편하게 그럴싸한 요리를 완성해주는 에어프라이어 많이 사용하시죠? 저는 특히 냉동만두 돌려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콩삼겹도 빼놓을 수 없죠. 베이킹부터 각종 오븐 요리, 스팀 기능이 있다면 랍스터 요리까지도 가능하다니. 요즘처럼 높아진 물가에 외식비도 줄일 수 있는 스마트한 주방가전입니다. 오늘은 사용하기 좋은 에어프라이어 베스트픽 제품을 소개드릴게요. 바스켓, 오븐형, 어떤 형태를 찾으시나요? 요즘은 오븐형이 대세이긴 하지만 바스켓형도 여전히 간편한 사용감으로 인기가 있어요. 손잡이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서 간편한 사용감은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죠. 공간 활용을 위해 원형이 아니라 사각 바스켓을 선택하시고요. 에어프라이어는 뜨거운 공기의 순환으로 조리가 되는 원리라서 용량만큼 꽉꽉 채우면 조리가 잘 안 되거든요. 바스켓 높이의 반 이하로 넣는다고 생각하고 용량은 최소 5에서 6리터 이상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븐형은 일단 용량이 10리터 이상으로 커서 대용량 조리가 가능해요. 용량이 크니까 미니 오븐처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리 차지하는 오븐 대신에 요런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내부 벽면 청소는 조금 신경 써야 하기는 하죠. 요즘은 스팀 기능으로 간단히 청소할 수 있는 제품도 나오기는 합니다. 다양하게 요리해야지 하신다면 오븐형, 간단한 요리를 즐기신다면 바스켓형으로 선택하세요. 작동 시간이 길기 때문에 소음도 중요하죠. 넉넉한 용량과 저소음으로 인기가 높은 쿠쿠입니다. 5.5리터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실제 내부 바스켓은 4.8리터예요. 널찍한 사각 형태로 10에서 12호 중사이즈 생닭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이중 분리되는 바스켓으로 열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음식은 속까지 골고루 바삭하게 조리해주죠. 실제 생선이나 고기류, 고구마도 골고루 잘 익는다는 평가가 많았어요. 또 소음이 적어서 밤늦게 사용해도 부담이 안 될 정도죠. 터치식 LED로 깔끔하고요. 1분에서 60분까지 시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좀 크지만 깔끔하고 무난해서 어디에 둬도 어울리네요. 전국 110개의 AS센터로 편리한 사후관리도 가능한 믿을 수 있는 쿠쿠의 제품이죠. 에어프라이어 처음 구매하신다면 더욱 추천드리는 가성비 좋은 쿠쿠였습니다. 바스켓형과 오븐형의 장점을 결합한 아이닉 에어프라이어입니다. 7리터 대용량으로 12호 중사이즈 닭 2마리가 한 번에 들어가는 크기고요. 오븐형처럼 조리하면서 내부를 볼 수도 있어서 편리함이 높은 제품이에요. 또 내부와 바스켓이 모두 안전성과 내구성 높은 스테인리스 304 소재거든요. 작은 부품 하나도 스텐 소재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바스켓 꺼내서 싱크대에 놓고 박박 문질러도 되니까 속까지 시원하죠. 너무 세서 음식이 타버리거나 속이 익지 않았던 경험 있으시죠? 바로 회전팬과 열선 때문인데요. 이 제품은 최적의 회전팬 속도와 할로겐 열선에서 나오는 강력한 열로 2분 만에 설정한 온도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예열이나 해동 없이도 빠르고 맛있는 요리를 완성시켜주는 거죠. 또 좋은 게 열선이 바로 노출되지 않아서 종이 호일로 인한 화재나 오염도 방지할 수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이 가볍다 보니 손잡이를 그냥 빼면 본체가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본체를 잡고 빼면 되니까 참고하세요. 색상은 두 가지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림화이트가 취향 저격이네요. 너무 하얗지 않고 고급져요. 편리함과 활용성을 모두 겸비한 제품으로 아이닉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이닉 제품 하나 더 소개드릴게요. 조금 전 바스켓형과 3만원 정도 차이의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입니다. 16리터 용량으로 한 번에 3단까지 채울 수 있어서 요리할 수 있는 양이 어마어마하죠. 실제 내부 가로 사이즈가 30cm예요. 손님이 와도 문제가 안 되는 거죠. 내부 역시 올스텐 소재로 만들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아이닉의 회전팬 기술로 스팀 기능 없이도 수분을 유지해줘서 겉바속촉이 가능하고 스테인리스 5중 파워열선으로 예열 없이 바로 조리할 수가 있어요. 조리 도중에 도어를 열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주고 다시 닫으면 원래 설정대로 조리를 이어가거든요. 재료 추가할 때도 껐다가 다시 조리 시간 설정하고 할 필요가 없으니 정말 편하죠. 오븐형 제품, 특히 청소가 걱정되잖아요. 트레이에 물 받아서 한번 돌린 후에 닦아내거나 따뜻한 물에 베이킹소다를 녹인 후에 적셔서 닦으면 어렵지 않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벤트로 로티세리 꼬치구이, 통돌이 조리도구, 튀김 바스켓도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좋은 기회에 좋은 제품 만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리빙웰 16리터입니다. 용량, 내부 사이즈, 2500rpm 회전 속도와 스텐 5중 열선까지. 바로 전에 봤던 아이닉 오븐형과 기능적인 부분에서 비슷한 점이 많아요. 실사용자들의 평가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디자인에 따라서 개인 취향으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리빙웰은 내부 올스텐에다가 외부 소재 역시 LG화학의 ABS 소재로 만들어서 고급스러움과 내구성까지 높였어요. 스텐 소재인 만큼 식기세척기로도 쉽게 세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구성도 다양하죠. 또 소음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최저소음 43.9, 평균 44.8dB이라서 늦은 시간에 사용해도 걱정이 없는 거죠. 안전한 사용을 위해서 여러 인증도 꼼꼼하게 받은 제품이에요. 깔끔한 디자인에 가성비 좋은 오븐형 제품을 찾으신다면 리빙웰 눈여겨보세요. 25리터 초대형 마키나랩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오븐 놓기는 부담되지만 여러가지 요리를 맘 편하게 하고 싶은 분이라면 유심히 보세요. 용량은 크지만 무식하게 큰 게 아니에요. 내부가 넉넉해서 통삼겹은 5kg까지도 들어가는 크기인데요. 전체 크기는 주방에 놓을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를 유지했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다이얼과 6개의 버튼으로 조작을 해요. 다이얼로 편하게 돌리면 LED로 설정한 내용을 숫자로 보여주니까 간편하면서도 세밀하게 조절할 수가 있죠. 디자인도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똑 떨어지는 디자인이에요. 거기다가 제품 내부 부속 하나하나와 뒷면, 아랫면, 액세서리까지도 모두 스테인리스로 오래도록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상하부 모두 열선이 있는 더블 히팅 시스템이라 겉은 바삭하게 속은 잘 익혀주고요. 최저 소음 35dB로 작동이 되고 있는지 헷갈릴 정도네요. 현재 쿠팡에서 공식몰보다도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올스텐의 초대용량인데 가격까지 훌륭한 제품, 후회 없을 에어프라이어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활용도 좋은 에어프라이어 추천 제품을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